네, 오늘은 창덕궁에 관한 소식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천사백오 년 태종에 의하여 창건된 이궁입니다. 정문인 돈화문을 통과하여 금천교를 지나면 선정문이 있습니다. 선정문을 지나면 인정전, 즉 정전의 역할을 하는 곳이 있고 바로 옆에 편전인 선정전이 있습니다. 이 선정전은 마루로 되어 있어서 실질적으로 겨울에는 이곳에서 일을 행할 수는 없는 곳이어서 천구백칠 년 순종이 덕수궁에서 이곳으로 이어하면서는 희정당이 주로 편전으로 이용되었습니다. 천구백칠 년 순종이 이곳으로 이어하면서는 전기시설이 갖추어진 현대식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.